저는 아이입니다.
아이.
아리아.
아리아, 아리아.
아리아.
아, 아리아.
안녕.
안녕. 깜짝 놀랐어. 한국말을 하셔가지고. <laughs> 한국말 더 할 줄 아세요?
I don't know.
아.
Little. I love Hyuna.
아.
Mino, G-Dragon. I love so much.
G-Dragon. 아, you like K-pop so?
Yes, K-pop so much. And K-drama I watching. Do you have an Instagram?
한국 아, yeah, I have.
Okay. Okay.
Yeah. Bye bye. 아무튼 진짜 터키가 지금 한국이 어마어마하긴 하네요. 한국 붐이. 아무튼 터키 오시면 특히 남자분들, 여자분 말고 남자분들은 좀 뽕 좀 맞을 것 같아요. 국뽕. <laughs> K-팝 국뽕, K-드라마 엄청 좋아하는구나. 대부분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별 관심 없는 것 같고. 많이 오세요, 남자분들. <laughs> 진짜 반겨줄 거야, 여기 여성분들이. 뭐 여자친구 만드셔도 되고. 하지만 이슬람을 믿어야 된다는 거. 이번 숙소는 또 어떨려나? 오, 넓다. 오, 주방도 있어. 뭐야 이거? 엄청 크네. 야, 여기는 이제 안탈리아 완전 시내 중심. 아우, 야, 이거 부담스러운데 이거. 그래도 다행이다. 뭐 해먹을 수 있어가지고. 지금 보면 아우, 식량이 아직 한참 남았어. 갑자기 떠나느라고 김치전도 아직 못 먹었고 라면도 아직 한참 남았어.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아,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아, 녹았겠다. 이거를 못 먹으면 안 된다고. 여기가 어디? 여기가 터키. 바로 이거. 아직 안 녹았다. 아유, 단단하네 아직. 이게 얼마나 귀한 건데 이건 먹어야 돼. 못 먹을 뻔. 그 다음에 이거 만두. 이것도 다 먹어버려야겠다. 자, 아무튼 저는 이제 편집 좀 하다가 비행기 알아보고 떠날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 냄새 진짜 이 냄새였어. 이 냄새. 돼지 냄새. <laughs> 다행히 밥을 파는 데를 발견해가지고. 근데 이게 보면은 그냥 쌀밥 느낌이 아니라 약간 버터밥 느낌이야. 이거. 버터맛 맛있네. <laughs> 마가린 넣은 맛. 마가린에 소금 살짝. 맛있네. 엄청 맛있네. 지금 며칠째 밥을 못 먹어서 그런가? <laughs> 요거는 그냥 갑자기 이제 시금치가 먹고 싶어가지고 요새 계속 뭐 그냥 케밥 케밥 케밥이어가지고 흰밥이랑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먹으면 맛있나? 뭐지? 맛없네? 아, 이게 아닌데? <laughs> 우리나라 나물 느낌 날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 탄다. 탄 거 아니야? 어, 탔어. 아씨, 미친. <laughs> 아, 몰랑. 아, 이거지. 딱 여기 흰쌀밥에 올려가지고. 아, 이게 너무 많이 주셨네? <laughs> 아니, 이거 3,000원밖에 안 하는데 이만큼 주셨어. 맛있지 않아요. 아무튼 요거지. 요거 흰쌀밥에 스팸. 이러고 산다. 이러고 살아. 빨리 떠나야지. <laughs> 주스가 엄청 싸네. 거의 동남아급인데? 지금 보면은 한 30바트, 40바트 정도. 안 흘리는. 아, 어디 가지? 뭘로 가지? 그래, 정했다. 지금 먹고 싶은 건 바나나인데 터키 바나나가 상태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근데 또 터키 하면은 석류잖아. 그러면 석류랑 <laughs> 바나나 섞인 게 딱 있네. 확실히 석류가 대세긴 하구나. Merhaba. 바나나, nar, small.
Yeah.
예. 와, 하나 그대로 짜는구나. 어? 끝이 아니었어. 설마 하나 더? 석류 3개 들어가고요. 하나 더 설마? 석류 4개. 바나나 하나 그대로 들어가고. 어우, 정말 대박이다. 이거 진짜 많다. 솔직히 이것만 봐서는 동남아보다 퀄이 훨씬 좋아. Teşekkür ederim. 미쳤다. <laughs> 아니, 나는 동남아가 과일 천국인 줄 알았는데 제가 사실 처음 먹어보거든요. 생과일 주스를 터키에서 처음 먹어보는데 이렇게 잘 나올 줄 몰랐네. 너무 너무 싸게 파는 거 아니야? 너무 저렴해가지고. 어, 뭐지 이거? 바나나 맛 1도 안 나고 조금 난다. 아니, 무슨 맛이었지 이게? 아, 당근 주스도 아니고 뭐지 이거? 아, 뭐 양배추도 섞은 것 같고. <laughs> 아, 무슨 느낌이지? 딱 요 느낌. <laughs> 뭔가 푸르른 느낌. 아무튼 되게 건강한 맛. 근데 저는 되게 좋아요. 이거 이런 맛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 무엇보다 이거 30바트인데. <laughs> 아유, 태국, 태국 못 벗어나나? 배달을 시켰습니다. 3,000원짜리인데 과연 어떻게 나올지. 와, <laughs> 와, 미쳤다. 확실히 진짜 터키는 이게 지금 밥도 있어. <laughs> 야채 구운 거랑 닭날개 6개. 이게 tavuk şiş라는 건데 kanat 닭날개 구이인데, 아, 이게 지금 <laughs> 말이 됩니까? 3,000원. 요것도 케밥 종류 중에 하나죠.
맛있다. 아, 이 맛집이네. 엄청 맛있어요. 숯불 향 제대로. 아무튼 제가 지금 케밥이라면 약간 치를 떨 정도인데, 얘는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괜찮아. 여기 추천, 추천. 주소 남겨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여기 터키에 요거 없었으면 진짜 못 버텼어. 매운 고추. 유일한 매운맛을 달래주는. 이거 맵긴 엄청 맵거든요. 이런 식으로 먹으면 또 기가 막힙니다. 닭날개는 자주 먹겠는데? 라고 해놓고 한 일주일 있다 먹을 듯. 여기서 지금 4팩을 샀습니다. 4팩. 너무 저렴해가지고. 너무 친절하고. Teşekkür ederim. Hoşça kalın. <laughs> 야, 야. 오, 여기 진짜 저렴하다. 거의 19,000원에 샀어요. 한 팩에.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충분히 저렴하게 살 수 있는데 외국에서는 이 가격에 못 사죠. 여기입니다. 뭐하지? <laughs> 할 게 없어. 먹는 재미가 없다 보니까 이게 딱히 할 게 없네요. 보는 것도 한계가 있어가지고. 확실히 먹는 게 여행에 중요하다는 거를 터키에 오고 나서 느꼈습니다. 제대로. 원래 알고는 있었는데 터키 케밥이 이제 먹다 보면 조금 물리는 걸 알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예전에 3주 정도 있어가지고. 근데 그때는 이제 그렇게 못 느꼈는데 제가 태국에 오래 있다 보니까 역시 음식은 태국이었다. <laughs> 태국이 넘사벽이야, 태국이. 다 똑같은 거 팔아가지고 제가 보면 <laughs> 굽는 케밥, 그다음에 피데 있다, 피데. 피자 같은 피데, 케밥. 다 요거밖에 없어. 옆 가게도 똑같은 거 팔고 저기도 똑같은 거 팔고 저기도 똑같은 거 팔고 참 음식의 선택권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도 과일 하나만큼은 진짜 저렴하다. 이제 이쪽이 올드타운. 지금 평일이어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는데, 네, 그냥 올드타운 느낌. 건강주 하나 먹어야겠다.
Hello.
Teşekkür ederim. 가볍게 아침 건강 주스로. 몰골이 확실히 옷이 싸긴 싸네. 이게 한 4만원 초반대니까. 이런 거는, 야, 이것도 거의 5만원 안 하는 거네. 4만원 후반대. 자꾸 겨울옷을 보고 있냐? 너무 추웠나봐, 그동안.
오늘 시킨 배달 음식은 터키식 호박전이라고 해야 되나? 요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밥. 이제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간장이나 약간 매콤한 소스에 찍어 먹는데 여기 요거트에 나라답게 요거트에 찍어 먹고 맛을 먹어봐야겠죠. 일단 가볍게 소스 안 찍어 먹고. 어? 냄새는 달걀말이. 이거 요거트에 찍어 먹는다고? 아이고. <laughs> 알겠어요. 찍어 먹을게요. <laughs> 진짜 요거트랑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한국의 입맛에 여기 사람들이 좋아하겠지만 달걀말이는 케찹이죠. 우리나라 계란말이가 진짜 맛있는 거였구나. 술집에서 파는 그 왕 달걀말이, 아우 먹고 싶다. 아 죽겠다. 씨. 요로결석 왜 안 나? 이거 왜 안 나와 결석. 아, 씨. 죽겠습니다 지금. 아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누워만 있네요. 편집 밀렸는데. 그럼 전 또 지옥의 세계로. 아 살려줘 제발 부탁이야. 아 계속 바늘로 콕콕. 아 왜 이러냐 진짜 마지막에. 아 씨 너무 아파. 내려와. 이러겠어. 이러고 있다. 살려주세요 제발. 아, 씨, 미치겠네. 아 먹고는 살아야지. 아 목소리도 안 나온다 이제. 지금 국물이 땡겨가지고 치킨 수프. 아무튼 밥이랑 닭스프. 아 근데 내가 왜 이렇게 목소리에 힘이 없냐면 어제가 고비였어. 어제 밤이랑 오늘 아침까지 거의 열 몇 시간 동안 통증이 계속 안 가시고 아 죽다 살아났습니다. 지금 조금 괜찮아졌는데. 자, 처음 먹어보는 터키식 닭스프. 오, 왜 이렇게 찐득해? 거의 닭죽 느낌인데? 맛은 제발, 아 닭죽 느낌이었으면 되게 좋겠다. 제발 닭죽 느낌이길. 닭죽이었어. 닭죽인데 약간 좀 약간 버터 맛이 들어간? <laughs> 어, 맛있는데? 엄청 맛있는데? 왜 이거 지금까지 몰랐지? 아, 목소리 살아나는 거 봐. 지금 제 상태가 꼬라지가 멀쩡하면은 좀 먹는 모습 좀 찍을 텐데 지금 <laughs> 거의 상태가 메롱이어가지고.
와, 보통 이제 외국 가면은 스프 좀 실패 확률이 높아가지고 잘 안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한국인들이 무난하게 터키에 오셨을 때 좀 케밥에 물렸을 때 이거 드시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 아, 먹고 정신 차려야지. 지금 당장 내일, 아이고, <laughs> 빨래도 못하고 있어 지금. 당장 지금 이틀 뒤에 출국인데 지금 이러고 있다 지금. 아우, 지금 살 것도 있는데 지금 쇼핑몰도 못 갈 것 같아요 지금 이 체력으로는. 힘내자, 힘내자. 아이고. 아주 그냥 난장판이구만. 거의 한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누워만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좀 어제보단 낫다. 어제보단 조금 참을만하네 이제. 그나저나 아우, 내일 모레 출국인데 이거 언제 그냥 그대로 싸서 가겠네. 이거 <laughs> 원래 한번 싹 풀었어야 됐는데 여기 숙소 오자마자 며칠 안 돼서 요로에서 걸려가지고 거의 뭐 풀지도 못하고, 라면도 그대로, 라면 먹으면 안 되니까. <laughs> 아니 라면 어떡하지 이거? 너무 많이 남았는데? 어차피 다음 나라 가면은 넘치는 게 라면이어가지고, 아, 줄 사람 없나? 결국 이것도 못 먹었네. 먹고는 살아야지. <laughs> 오늘 시킨 음식은 위에 다 고수인가? <laughs> 아무튼 요거는 이제 그 백종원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 나왔던 탄투니라는 음식인데, 다진 소고기를 이렇게 볶아가지고 원래는 돌돌 마른 케밥 그건데 이제 여기 또 요거트를 뿌려서 먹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요거트에 여기 토마토 소스. 처음 먹어보는데 과연 어떨지 좀 기대가 되긴 하는데 다 맛있다고 하거든요, 한국 사람들 입맛엔. 맛있네. 야, 이거는 요거트랑 같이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조화가 괜찮네. 케밥 느낌이랑 비슷한데 좀 더 매콤하고 좀 더 뭔가 간장 양념 소스가 버무려진 돼지고기? 아니 소고기? 지금까지 먹은 케밥 중에서는 사실 아다나 케밥이 가장 무난하고 가장 입맛에 맞았는데 그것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요거는 나중에 생각 많이 나겠는데? 전혀 향신료 맛 강하지 않고 매콤해서 좋네. 레몬도 좀 뿌려주고. 근데 확실히 맛있긴 하네. 추천, 적극 추천. 이거 꼭 드세요, 터키 오시면. Hello. Yeah.
Okay, thank you.
Okay, cool. <laughs> Have a nice day. 뭐야, 밖에서 하는 줄 알았는데 직접 오셔버렸네. 아무튼 아우, 그나저나 배는 고픈데 식욕은 없고 옆구리 아파가지고. 야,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미쳤다. 엄청 저렴하네. 99.
L'Oreal.
아니, 로레알, 아, 로레알이 왜 이렇게 저렴해?
İndirim. Yani.
뭐야 이거?
Ya. 100 lira.
이거보다는 그러면 이것도 엄청 좋은 건데, 저렴한 건데. <laughs> 아, 진짜 저렴하다.
Ya.
이거 사야지. 이거 하나 사고.
Ya.
아, 결국 영업당해가지고 한번 써봅시다. 한국에서도 많이 쓰더라고요, 이거. 93이면은 한 7,000원대? 아, 예. Teşekkür ederim.
Okay, thank you. Bye bye.
야, 바이바이. <laughs> 아니, 뜻밖의 지금 지나가다가 로레알이 너무 저렴해가지고 너무 많이 산 것 같긴 한데, 근데 산 거에 비해서는 너무 저렴해. 지금 요거 하나, 요거 바이오 오일 하나, 이것도 한국에서 거의 15,000원 정도 한다던데, 이거는 여기선 7,000 얼마? 거의 반값에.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너무 저렴하게 샀습니다. 이거 59리라 4,000 얼마. 아, 씨. 더 사고 싶은데 짐이 많아져가지고 그냥 딱 필요한 만큼만. 얼마지? 423, 35,000원 정도? 미쳤죠? 되게 작은 줄 알았는데, 이야, 레몬이 무거웠구나. <laughs> 몇 개 안 들었네. 아무튼 되게 오랜만에 먹는다. 한번. 되게 맛있는데? 이게 무슨 맛이냐면 약간 동남아 볶음밥, 그 다음에 지중해 볶음밥, 빠에야 느낌도 좀 나고 복합적인 맛이 납니다. 비린맛 하나도 없고, 혹시나 비리다면 요거 넣으면 되는데, 뿌리면 되는데 레몬을 굳이 안 뿌려도 맛있긴 한데 뿌리면 더 맛있기는 해요. <laughs> 아무튼 먹고 힘내야지. 비빔면은 저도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외국인들은 찬 국수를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짜파게티는 혹시나 할랄 이게 없어가지고 이것도 빼고 그냥 이런 것만. <laughs> Merhaba, hello. <laughs> Hi.
Welcome. How are you?
Yeah, I'm good. How are you?
Fine. Yeah, you're so cute.
Yeah. <laughs> Okay.
<laughs> Thank you.
Do you know 불닭볶음면?
Yes, my favorite stuff.
<laughs> Yeah, this is super spicy, you know? <laughs>
My favorite chicken. Do you want a coffee?
It's okay, it's okay.
감사합니다.
<laughs> Bye bye.
<laughs> 안녕하세요.
See you again.
Okay, write me.
Yeah, okay.
Okay.
Bye bye.
Bye bye.
<laughs> 오우, 깜짝이야. <laughs> 뭐야 이거. 이것도 이제 백종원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 나왔던 그 tavuk pilav라고. <laughs> 이게 뭐야, 왜 이래 이거. <laughs> 아우 징그러. 이런 비주얼일지 몰랐네. 보시면은 그냥 밥에다가 이렇게 닭가슴살 이렇게 얹혀준 건데 그냥 이렇게 먹는다고 합니다. 그냥 이렇게 먹고, 이것도 터키에서 엄청 유명한 음식이에요. 우리나라에 거의 뭐 비빔밥 수준? 닭가슴살만 따로. 닭가슴살은 그냥 우리가 아는 백숙 있잖아요. 백숙 건져내가지고 살 발라는 거랑 맛 똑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맛은 있다. 밥이랑 같이. 오, 생각보다 닭맛이 어마어마한데? 좋아하는 이유가 있었구나, 여기 현지인들이. 어우, 답답해. <laughs> 뭐 안 주셨니? 이거 말고? 뭐 없니? 김치라도. 백종원 선생님이 중간에 이게 케찹을 또 뿌려 먹으면 맛있다고 해요. 한번 뿌려서. 이게 어울릴까? 되게 맛있다고 하시거든요. 막 우아는 아니고 그냥 케찹 넣어서 먹는 게 좀 더 목넘김도 괜찮고. 어우, 답답해. <laughs> 그러니까 막 1일 1 tavuk pilavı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고 그냥 여행 중에 한 번 경험 삼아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거 내가 봤을 때는 한국인들은 딱 한 번 먹고 나서 또 찾을 그런 맛은 아니야. <laughs> 솔직해야 되니까. 이게 왜냐면 우리나라 워낙 닭의 강국이잖아. 닭 요리가 얼마나 다양해. 여기는 그냥 닭 굽고 삶고 이거밖에 없어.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이거 드셔보신 분들은. 아, 매일 먹을 맛은 아니구나. <laughs> 네, 그렇습니다. Teşekkür ederim. 일단 모든 미션은 끝났습니다. 이제 가기만 하면 돼 이제. 아이고, 날씨는 더럽게 좋다. 이런 날도 마지막이다. 이거 11,000원인데 11,000원이면은 살만하지 않나? 또 난방 입고 갈 순 없잖아. 그 난방 지금 상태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laughs> 아주 그냥 거적대기가 돼가지고. 그제 살이 쪘나? 미디움인데 왜 이렇게 타이트하냐? <laughs> 라지인데 <laughs> 내가 원하던 핏이 아니구만. 아쉽다. 그냥 내복이 돼버렸네. 아, 이게 계속 뭔가 땡기게 했는데 일단 입어봅시다. 제발 어울려라. 색깔은 진짜 잘 나왔네. 오, 뭔가 괜찮은데? 지금 핏이 라지가 딱이네. 그렇게 두껍지도 않은데? 되게 두꺼울 줄 알았는데. 야, 이거 2만원도 안 하는데 그냥 사는 게 낫지 않니? 얼마야? 229면은 18,900원 정도. 사야지. 그러면 사자. 어? 공항에 더럽게 하고 갈 순 없잖아. <laughs> 비행기 3번 타는데 거지꼴로 타고 싶진 않다.
어차피 신발이랑 바지 살 거라서 그냥 사자. Teşekkür ederim. 야, 이게 얼마 만에 쇼핑이냐. 터키 이렇게 물가 저렴한데 옷 하나도 안 사고 있다가 이제 샀네, 이제 샀어. 떠나는 날. <laughs> 갑시다, 이제. 마지막 미션 하나만 더 하고. 마지막 미션. 리라가 조금 남았는데 이 로쿰 한번 안 먹고 가면 좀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아니, 디저트가 엄청 저렴해. 이거 뭐 4,000원 초반대야. 되게 비싸 보이는데 6,000원도 안 한다는. 방금 이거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하나만 더. 진짜 맛있다. 그렇게 안 달고. Teşekkür ederim. 아이고, 죽다 살아났던 그 장소. 아우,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어떻게 버텼지? <laughs> 버틴 게 신기해, 버틴 게. 아무튼 이번 터키는 진짜 미련이 없나 보구나. 유일하게 미련 남은 게 로쿰이었어. 얘가 생각나더라. 얘 안 먹고 가면 진짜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대충 맛이 상상이 안 가. <laughs> 약간 젤리 같으면서도 엿 같다고는 하는데, 네, 이거 먹어봐야겠죠? 다음 나라에서. 아, 맞다. 카이막을 제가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카이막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쟁여두고 항상 먹었어요. 거의 뭐 항상 냉장고에 놓고 이렇게 빵이랑 꿀 발라서 카이막 얹어주면 진짜 천상의 맛이라는 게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laughs> 근데 계속 생각나. 그래서 진짜 저도 걱정이에요. 이거 잊어야 될 텐데. 그 조합이 되게 묘하더라고. 아, 진짜 너무 담백해가지고 이거 어떡하나. <laughs> 놓아줘야지. 그리고 아, 맞다. 이거 얘기 안 드렸구나. 이거 얘기한다고 해놓고선. 제가 지금 옷을 산 이유가, 이거 놀라지 마세요. 아니, 놀랄 일도 없겠다. 그럴만 하다 이제. 자, 보시면 <laughs> 아, 진짜 보이시나요? <laughs> 목덜미가 <laughs> 그냥 다 찢어졌어. 어디 물렸니? <laughs> 네, 목덜미 다 나갔고요. 그리고 여기 소매도 지금 보시면은 <laughs> 아, 계산할 때마다 민망해서. 그래서 넌 데려간다. 아시겠죠? <laughs> 산 이유를? 네, 저거 입고는 도저히 비행기를 탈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깔끔하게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짐을 한번 싸볼까? 짐은 뭐 쌀 건 없어요. 그냥 여기서 뺄 거 빼고 넣을 거 넣으면 끝나니까. 터키에서의 마지막 음식. 그래도 마지막인데 안 먹어본 거 먹어보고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터키 하면 또 이 음식 빠질 수 없죠. 어우, 벌써부터 버터 냄새가 바로. 짜라란. 이스칸데르 케밥. 요건 또 특이하게 케밥인데 위에 이제 버터 쫙 뿌리고 그 다음에 요거트 소스 이렇게 같이 해서 먹는. 그다음에 여기 고기. 와, 이거 무슨 맛이려나? 상상이 안 가는데?
맛있네. 고기는 그 돌돌 마른 케밥에 먹는 그 케밥 맛인데 이 토마토 소스랑 버터 향이 싹 입혀져가지고 엄청 고소하고 좀 짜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빵이랑 그다음에 요거트 소스 이렇게 살짝 발라가지고. 참 요거트 엄청 좋아해 이 나라 사람들. 그냥 생 요거트. <laughs> 잘 어울린다 빵이랑. 맛있네. 진짜 향신료 맛 거의 안 나고 한국 사람들 거의 다 좋아할 것 같은데요. 맛있어 맛있어. 조금 가격대가 있긴 하지만 이건 배달로 시켜가지고 60리라 한 5천 얼마? 또 짐 싸고 <laughs> 가야지. 아우 빨리 싸고 자야겠다. 내일 아침 비행기여가지고 여기서 7시에 나가야 돼. 그럼 <laughs> 한 입만 더? 야, 이것도 나중에 생각날 것 같다. 터키 떠나면. 맛있어요. 괜히 극찬한 게 아니었네 사람들이. 그럼 <laughs> 안녕. 터키 안녕. 고생했다. 안녕. 가자. Teşekkür ederim.